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상 위스키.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새로운 위스키가 나왔는데 그걸 사려고 사람들이 전날부터 밤을 새서 줄을 섰어. 오픈런이 아니고 폐점런이라고 들어봤냐?
어?
오픈런은 가게 오픈하기 전에 줄 서 있는 거잖아. 폐점런. 전날 영업이 끝나기 전부터 대기하고 있는 거지. 귀한 거 맛보여주는 거야. 이거 나도 없어질 뻔했어.
없어질 뻔했다고?
어, 손님들이 엄청 찾았거든. 다 팔아서 없어질 뻔했다고. 바로 보여줄게.
아, 이거 뭐 많이 뜨더라 유튜브에. 아직 보진 않았는데 네가 해줄 것 같아서.
나오고 나서 촬영하는 날까지 손님들이 엄청 찾았어, 이거를. <laughs> 이거 남은 거야. <laughs>
Airing 많이 되지도 않았겠네.
그치? 며칠 전이니까. <laughs>
뭔가 한글이 써 있으니까 어색한 느낌도 있고 신기하네. 그림이 이게 창수님인가? 머리는 비슷한데? 근데 모르겠다. 이게 뭔가 위스키 라벨 같진 않아.
어, 뭔가 전통주 라벨.
전통주도 아닌 것 같고, 이 김창수 요거 딱 없고 이렇게만 보면 이게 술 라벨인지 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.
그래?
아, 밑에 여기 증류기 있네.
어, 그리고 한글로 밑에 써 있는 거 있을 거야.
<laughs> 우리나라도 위스키 만든다.
어. <laughs> 우리가 이거는 뭐 만드는 과정도 다 찍었고,
그 중에 어떤 위스키가 나온 거야?
페드로 히메네스 셰리에서 숙성되고 있었던 거.
아,
달달한 거. 근데 너는 이미 그때 마셔봤잖아.
근데 <laughs> 모르지.
<laughs>
그리고 그때 숙성도 되기 전이었잖아.
그치, 그때 뭐 몇 달 안 됐을 때니까. 너가 예전 걸 기억한다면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이고.
기억 안 나. 몇 개 마셨어. 그때 한 서너 개 마셨는데 스피릿까지.
<laughs> 내가 그때 당시에 원액은 없고 병입하기에 한 달 전쯤에 원액은 있어. 이게 지금 일 년 이 개월 정도 숙성한 거거든. 근데 일 년 한 일 개월째 원액은 내가 갖고 있어.
오, 그래?
그래서 그 한 달의 차이를 좀 비교해 볼 거고, 그리고 오크통에 들어가기 전에 스피릿도 갖고 있어. 그래서 비교해 보려고. 국내 최초! <laughs>
뭘, 아이, 거창해.
모르겠어. 창수님도 그 전에 원액을 갖고 있을까? 그때 가서 시음을 해봤던 스피릿, 그리고 이건 너가 못 마셔본 거야. 후기 스피릿 좀 바뀌었어. 그리고 이게 한 달 전 원액.
뭐 많냐?
<laughs> 음.
재미는 있겠다, 야.
아, 또 하나 있다. 이걸 만든 피티드 몰트. <laughs> 이 보리로 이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된 거야. 일단 스피릿부터.
와, 그때 엄청 셌는데. 칠십 몇 도라고 하지 않았어?
다운시켜서 오십 몇 도 아니었냐? 아이고, 뭐 열자마자 향이 확 나네.
좀만. 와.
<laughs>
와, 향 엄청 진해. 코에서 한 요 정도만 와도 벌써 스모키가 확.
음, 좀 이렇게 날리면 어, 오십육, 오십칠 이러겠지.
이게 오십 몇 도라고? 정확히는 모르고 지금?
얘는 스모키도 있지만 확실히 곡물 향들이 많이 나지.
음, 그 여물.
<laughs>
소 키우는 데 들어가면 이런 냄새 나.
고소하고 달달하고 상쾌한 과일 같은 느낌이 있어. 청량한 느낌도 있고
청량하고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.
상큼한 시큼한 산미가 있는 과실.
조금 있어.
어,
근데 과실 이런 거는 모르겠어. 마셔보자. 어우,
아, 야, 이거 이거 증류하는 원액이다.
엄청 센데?
칠십오 도짜리.
예. 물 타서 다운시킨 게 아니다, 이거. <laughs>
아, 아니 입에 들어가자마자 증발이 되는데? 와, 입에 닿자마자 막 확 기화되는 느낌인데?
칠십 도 넘을 것 같지 않아?
응, 그 정도 될 것 같아.
정확한 비교가 힘들겠는데, 이러면. <laughs> 어, 그냥, 그냥 변천사.
이건 뭐 비교가 안 되지. 완전 다른데. 여물 맛이 그냥 각인이 되는데? 식도에?
<laughs> 내가 이거 왜 오십 도대로 기억하고 있었지?
맛도 똑같아, 나는. 스모키랑 여물.
처음에 단맛은 있었어. 그 다음부터 이제 알코올이 쫙!
바싹 침까지 날려버려.
뭔가 건조되는 느낌이지.
어, 맞아.
풀떼기 같은 느낌, 건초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달달고소한 그런 곡물 느낌. 그러면 창수님이 좀 스타일을 바꿨다고 하는 후기.
그때 가서 마셨던 게 이거지?
어,
기대해봐야겠다. 도수는 비슷해?
모르겠어. <laughs> 아, 아니야. 도수 센 것 같아. 손에 좀 묻었는데 알코올 소독할 때 그런 느낌이 났어, 지금.
어? 달라.
다르지? 더 시큼하지?
어, 신향이 강해지고 스모키가 많이 죽었어. 그리고 여물향도 좀 죽었어. 여기는 스모키 사십, 여물 육십이었는데 여기는 신향이 대부분인데? 아, 뒤에 조금 어, 있다.
여물 있어. 어. 나도 여물이라 그런다, 너 때문에. <laughs> 건초. 아, 이게 시간 지나면서 좀 바뀌는 것 같다. 따르자마자는 나도 건초 한 이십에 시큼한 느낌이 팔십 퍼센트 정도였거든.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시큼한 것도 좀 내려가면서 건초 비율도 좀 올라오는 것 같아.
어, 그래. 확실히 그래. 마셔보자. 음?
응?
오, 느낌이 완전 다르네.
달다.
달고 스모키도 살짝 있으면서 구수한 향내가 완전 다른데?
맛있다.
나 이게 더 좋아. 잘 바꾸셨네.
<laughs> 응, 확실히 달라.
<laughs>
야, 이건 세.
어, 세다.
이거는 약간 물 타서 낮춘 것 같지 않냐? 한 오십오, 육 도 정도 되는 것 같지 않아?
뭐 그렇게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와, 이거는 입을 다물고 있어도 기침이 생성되는데 이거는 마실만 했거든.
오십육 도 정도 되는데 마실만 했구나. <laughs> 피니쉬가 상쾌한 시트러스, 레몬 껍질, 오렌지 껍질. 물로 좀 입가심 좀 해야겠다. <laughs>
이제 위스키네.
어, 일 년 일 개월 정도 된 거. 두 번 다시 구할 수가 없는 거지.
몇 도야?
한 오십오 도? 오십사 점 몇 도 되지 않을까, 그래도?
일단 향은 확 튀는 거 없이 그냥 평범한 느낌이거든?
달달한 과일, 포도 쪽이야, 사과 쪽보다.
되게 복합적인데?
<laughs> 너가 그걸 이제 찾는구나.
<laughs> 그런 거야?
뿌듯하다, 뿌듯해.
뭐라고는 얘기 안 했는데?
복합적이야, 맞아. 되게 다양한 향들이 나.
근데 그 blended의 복합적인 느낌하고 달라.
어.
스모키도 아주 약간 나고 네가 말한 과일 같은 느낌도 조금 있으면서 어? 나 여기서 시트러스 난다.
<laughs>
상쾌한 향인데 코박죽 하니까?
어, 상쾌해.
마셔보자. 궁금해 죽겠다.
향하고는 좀 달라.
많이 달라.
어.
혀에 닿자마자 단맛이 쫙 퍼졌고 그 뒤에 살짝 스파이시한 게 남아. 그런데 스파이시가 또 오래 가진 않아. 그게 끝나면서 이제 피니시로 연결이 되는데, 피니시는 곡물의 달달함과 고소함 그리고 smoky.
달달한 위스키들하고 좀 다른 느낌. 시고 스모키한 맛이 강해.
Spicy는 없었어? 나무의 매운 느낌.
전혀 없었어.
혀가 두꺼워졌나?
혀가 삼 대 이백은 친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완성품.
독특하니 재밌네. 이렇게 단계별로.
자, 이건 뽕.
아이, 쇠병 뽕 하고 싶었는데 아쉽다.
뽕.
헝. 일 개월 만에 다를라나?
비교를 해보는 거지. 김창수 위스키.
끝이야?
<laughs> 앞에 그냥 김창수 위스키잖아. 근데 사람들이 김창수 위스키 공일이라고 많이 불렀어. 왜냐면은 백 라벨에 써있는 이름이 김창수 위스키 공일이야.
나쁘지 않은데 독특하고?
그래서 내가 창수님한테 물어봤어. 정식 명칭을 안 정했대. <laughs>
거기까지는 점점점.
근데 이제 뒤에 공일이 써있으니까 사람들이 공일을 붙여갖고 얘기를 하는 거야.
계속 그런 식으로 공이, 공삼.
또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그냥 영어 약자로 해갖고 케이씨에스 위스키.
외국 술도 짐빔 이런 것처럼 사람 이름이잖아. 근데 한국 사람 이름이 위스키에 붙은 건 이게 처음이잖아.
그치.
그래서 되게 어색한 것 같으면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이것이 K 위스키다. <laughs> 더 달아졌지.
어? 야, 왜 이렇게 다르지?
한 달 만에 이렇게 변했다는 거지.
한 달 있다고 이렇게 달라지나? 오,
달달한 향이 더 세지 않냐?
음, 단향이 이거는 지금 조금 airing 됐잖아.
음, 이건 지금 맡았을 때 시트러스 쪽이고
이거는 거의 단향 없어. 약간 느낌이나 뭔가 무게감 같은 게 조금 달라졌어. 근데 기본적인 거는 똑같네. 뭔가 혼재돼 있는.
<laughs> 복합적이야.
왜 기원 때 내가 맛있다고는 안 했지만 향은 내 마음에 든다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?
음.
그거는 되게 달달하고 뭔가 더 가벼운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뭐랄까 아일라 느낌? 근데 싱글 몰트가 원래 일 년만 해도 이런 느낌이야?
<laughs>
왜 우리 이, 삼 년짜리도 많이 마셔봤잖아.
어.
근데 난 그런 것보다도 더 뭔가 오래 한 것 같은 느낌이야. 신기해.
이유는 많지. 일단 기후가 다른 거 하나 있고, 그리고 오크통이, 이거는 퍼스트필 피엑스 셰리야. 제일 처음에 담은 거라서 오크통의 힘을 최대한 뽑아낼 수 있는 거지.
내 상상으로는 일 년이면 기원 때도 조금 느꼈지만 원초적인 알코올의 향도 조금 섞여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? 근데 전혀 없어. 신기해.
그게 피트 때문인 것도 있어.
아, 피트가 좀 가려주니까.
어, 물론 뭐 창수님이 여러 개 중에 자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내놓겠다고 하셨지만 그 중에 이거였던 거고.
맛은 전문 피트 위스키 같아.
<laughs>
이것도 이랬나 아까? 일 년 일 개월 거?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?
일단 향에서는 그렇게 피티드 비중 크지 않았잖아.
어, 맞아.
근데 들어가는 순간부터 피티드 지분이 확, 피니시도 계속 스모키가 남아있고, 그런데 얘도 딱 입에 들어가자마자는 이것보다 더 달았어.
스모키로 시작해서 끝맛이 구수하게 끝나서 마음에 들어.
너가 아직 못 마셔봤지만 나는 킬호만 쪽이 좀 생각이 났었거든. 곡물의 달달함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스피릿의 영향이야.
자, 그러면은 이걸 만들었던 이 보리 그냥 먹어.
이걸 뭐 어쩌라고? 냄새는 뭐 특별할 거 없네.
냄새 피티드야.
그냥 보리 냄새야. 맡아봐.
우리가 지금 계속 피트를 먹어가지고 너가 약간 코가 <laughs> 음.
그래?
이거 만지고 나서 손 냄새만 맡아도 약간 훈제 훈연 향 나. 한번 먹어봐.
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?
음.
껍질도 있는데?
장에 좋아.
아, 그래?
음, 섬유질이잖아. 씹으면은 약간 보리의 단맛하고 고소한 맛이 날 거야.
아우, 맛없어.
야, 이거 술안주로 좋다는 분 많아. <laughs> 야, 이거야말로 너가 말하는 여물향 아니냐?
거름 향이 올라온다. 어, 그 여물 향이 올라온다.
<laughs> 이 정도 숙성 연수에 이 정도 퀄리티는 정말 좋은 교보재가 될 수 있어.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숙성 연수에 연연하는 경우가 많아. 그런데 이게 그런 고정관념을 약간 깨줄 수 있는 거지.
팔 년만 돼도 엄청 좋아지겠는데?
다들 이제 그거 기대하고 있어. 육 년, 팔 년 정도 되면은 대박 나겠다. 예전에 컴파스 박스 다뤘을 때 한번 얘기를 했을 거야. 숙성 연수보다 오크통이 중요하다고. 또 숙성 환경이 스코틀랜드랑 우리나라랑 많이 다르잖아. 근데 피티드를 못 먹는 사람들은 되게 아쉬워했어.
아.
그래서 이 다음 위스키는 unpeated로 나올 거래.